근데 그냥 숨은 그림 찾기가 아니야. 히든 포크스란 게임인데 이 게임 굉장히 일단 보면 압니다. 굉장히 직관적이라서요. 이거 자, 게임 켰네요. 벌써 게임 벌써 시작됐네. 약간 좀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약간 좀 어두운 거 그냥 밝게 할까? 이 정, 이, 이런, 어, 이런 것도 있네. 자, 자, 숨은 그림 찾기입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간, 정말 간단하게 말해서 숨은 그림 찾기예요. 근데 그냥 숨은 그림 찾기가 아니라 이 밑에 있는 애 보이시죠? 얘네예요. 제이에스와이님 감사합니다. 피피에이피는 그래서 너무 많이 봐서 넘길게요. 저도 말했는데 하여튼간에
에,
자, 이렇게 누르면 얘네가 힌트가 나와요.
에오,
탐험가 갈란드는 이 파충류의 혀를 보고 매우 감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혀, 설명이 나와. 그럼 얘 이게 힌트가 힌트. 이제 얘를 찾아야 돼. 어디 있을까? 여기 있네요.
에오,
큰 뱀이 덤불 속에서 또아리를 틀고 있군요. 어디 있겠어? 그 큰 뱀이 어? 숲속이면 어? 딱 봐도 어? 어? 어, 찾았다. 뭐지? <laughs> 어? 딱 봐도 그냥 뱀이면 어디겠어? 여기 있네. 블링. 이거 전부 다 이거 제작자가 입으로 녹음한 거래요. 잘 익은 바나나가 얼른 흰, 흰 바나나를 얼른 챙겨가세요. 그게 어디 있는데? 여기 있다. 역시. 오케이. 흰 바나나. 이런 식으로 하는 거야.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튜토리얼에서 너무 실제로 넘어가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야? 아니 무슨 <laughs> 갑자기 전쟁터야. 방금 전에 총 조리법 알려준 다음에 갑자기 전쟁터로 내보냈어. 씨발 뭐야. <laughs> 아니 저 총 쏴보지도 않았는데요. 어, 어. <laughs> 일단은 찾아보자 한번. 그래. 레코스님 감사합니다.
저거 초등학교 때 하던 영어 씨디 같네요. 돌아돌아 영어나라 같은 거에 있는 미니게임.
돌아 돌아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아, 돌아 돌아 그런가? 죄송합니다. 조난당하는 사람에게는 자리가 불편한 것보다 더 큰 문제가 더 있, 있습니다. 자리가 불편하대요. 근데 그거보다 더 큰 문제가 있대. 일단 한 명 찾았다. 여기 오노 찾았다. 오노. 태극권 수업을 좀 더 집중해서 듣지 못한 걸 후회하고 있습니다. 삥. 얘도 왠지 같은데 얘? 아닌가? 어, 얘, 자, 어, 얘, 얘 아닌가? 아, 아니야. 자리가 불편하대. 얘다. 조난당한 사람에게는 오케이. 조난, 조난당한 사람. 멋쟁이 제시에게 물어본다면 나무 꼭대기에서 사는 낮잠이 최고랍니다. 나무 꼭대기면 당연히 여기겠죠?
<laughs> 야, 이거 일일이 찾아야 돼, 이렇게? 원숭이밖에 없는데? 어, 찾았다, 뭐야? 설명이 웃기. 야, 잘, 다행이다. 이거 찾았다. 웃기인데. <laughs> 여기 있지? 없는 나무 꼭대기에서 안 자고 있는데. 다른 나무, 여기? 음, 얘인가? 얘다, 얘. 멋쟁이 찾았다.
왜 자꾸 똘킹님 목소리가 들리는 거 같지?
뭐야, 뭐 어디 갔어? 기타 치는 여인이 남성들과 파충류의 가슴을 뭐? 아, 훈훈, 아, 가슴을 훈훈하게 해준다고? 음, 해줄 음악을 연주합니다. 파충, 파충류들의 음악? 일단 여기 뒤에 숨, 숨어있다. 아니네.
원리를 찾아라.
아, 원리 찾아가기 더 쉬운 것 같아. 그게 더 쉬운 것 같아. 파충류들의 가슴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복실복실 판다는 복실복실한 판다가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걱우걱. 판다는 대나무를 먹지 않나?
아까 게임해달라는 애 때문에 뭐 뭐 해달라고 하지마 라고 치려고 트위치 가입했는데 너무 늦었네요 유유.
감사합니다. 판다는 자기가 하기를, 할 일을 하고 있대. 우걱우걱 하고 있대. 대나무 숲 여기 있네. 여기 있겠네. 그러면 어딨냐? 아, 다 잘린구나. <laughs> 소리 봐. 여기 있다! <laughs> 어, 재밌다. 근데 이게 다 안 찾아도 돼. 다 유튜브 채팅이야. 맞다, 맞다. 다 안 찾아도 이게 다음 지역이 열리는데 저는 다 찾을게요. 재밌네요. 머무르기. 원숭이왕 키키가 바나나 왕자에 앉아있는 모습을 다른 원숭이들이 질투합니다.
나 지난 주말에 안경 새로 벗었는데 이거 방송 다 보고 나면 확실히 안경 벗어야 할 듯.
<laughs> 아니야, 시력 좋아질 거야. 어, 이거 얼마나 눈알 굴리기, 눈알 운동이 되겠어요. 바나나 왕자에 앉아있, 여기 아니야 이거? 맞네. 야, 나 잘, 나 너 이렇게 잘 찾냐? 가늘고 우아한 새가 가늘고 우아한 알을 낳습니다. 가늘고 우아한 새를 먼저 찾으면 되겠지? 가늘고 우아한 새가 가늘고 우아한 알을 낳습니다. 가늘고 우아한 새. 지금까지 새들은 다 짤막했는데 얘인가 너니? 저거 내가 롤할 때 내는 소리인데. <laughs> 잉? 죽여봐라, 잉?
아닌 건 우아할 수 없어.
어, 뭐야, 찾았어. 누구야? <laughs> 감사합니다, 레코스님. 세덕후는 지금 천국에 와 있는 듯하네요. 나는 장막을 들추고 동굴을 엿보았지만 거기에는 오직 무당뿐이었어. 얘가 무당인가 보네. 동굴을 엿보았지만 여기 아니야. 동굴을 엿보았는데 오직 무당뿐이었다.
유튜브 채팅 켜져 있어요.
아닌데요? 아, 채팅은 켜져 있죠. 화면 안 나올 뿐이에요. 야, 가늘고 우아한 새가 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가늘고 우아한 새가 좀 밀집돼. 어, 동굴이다. 이거 동굴 아닌가?
지수님이 유튜브 채팅 꺼주시래요. 게임 소리도 조금만 줄여주세요.
게임 소리 좀만 줄여달라고? 줄였고 유튜브 채팅 껐는데? 어, 껐는데요? 화면 안 나오잖아요. 화면 안 나오면 돼요. 어, 가늘고 우아한 새. 야, 새가 안 보이, 아무리 봐도 안 보이는데? 일단 얘네들 한번 다 읽어보자. 눈, 얘네들을 미리 눈에 익어두면은 눈 지나가다가 볼 수 있잖아. 파충류가 나비 한 마리도 못 잡는 초보자를 보고 웃고 있습니다. 카멜레온 같이 생겼는데 닭은 한입거리로 생을 마감한 운- 어? 생을 마감한 운명이 있다고? 그럼 여기 있을 거- 여기 불 주변에 있지 않을까? 어, 찾았다. 어, 뭐야? 어? <laughs> 파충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닭. 뭔가 불 주변이나 얘는 원, 여기 원숭이밖에 없네. 사람들 뭉쳐있는 곳에 있겠지, 닭이 있으려면? 이야, 가늘고 우아한 새. 오, 야, 이거 나온다. 우와. 어, 움직여. 어, 어! 야, 무당! 야, 폭포 뒤에 숨어 있었네. 폭포 뒤에. 여기 동굴 있었고. 아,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찾냐. 찾았네, 근데 나는. 야, 개뽀록이야. 알이 여기 있는데. 어? 아니야? 아, 찾은 줄 알았네. 알 어딨니? 필요한 만큼 찾아보면 저도 아, 아, 되는 거 알아요. 아는데 다 찾으려고요. 두 개, 야, 이거 두 개 조그만 거야. 되게 찾기 어려워. 이거 무슨 힌트 같은 거 없죠? 좀만 더 줄일까, 소리를? 어, 우아하다! 우아한 새다! 찾았다! 야, 우아한 새 여기 있네, 우아한 새. 가늘고 우아한 새. 닭은 한입거리로 생을 마감할 치킨집.
일단 아무리 봐도 생각을 해보면은 닭이 한입거리로 생을 마감할 운명이라면 사람들 근처에 있을 거야, 그죠? 그리고 특히 불 근처에 있을 거라고요. 한입거리. 아니야, 한입거리로 생을 마감하면 굳이 사람이 한입이잖아. 사람이 어떻게 한입을 먹겠어. 그 말은 즉 더 악어나 뭐 약간 짐승이나 그런 데 있을 것 같은데? 한입거리라잖아.
귀, 귀, 똘킹님이 내는 소린.
<laughs> 그러니까 나도 보면서 좀 낯익은 소리인가 했어. 어, 이거 악어. 아니야, 없어. 통째로 먹지 않을까요? 여기 악어가 있는 거 보니까 악어, 악어가, 악어가 닭을 노리고 있을 것 같아. 어디선가. 내 생각에.
진짜 똘킹님 소리인지 게임 소린 줄 모르겠음.
뱀이나. 음, 특히 이 소리요. 이 새 소리. 어딨냐, 새들. 어딨지? 이럴 때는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자. 어, 절대 모르겠다. <laughs> 아니야, 여기서 눈을 크게 뜨고 모니터에 얼굴을 가까이 붙여. 이렇게 더 시야가 넓잖아. 그지? 약간만 좀 더 확대를 시키고 여기서 한 입에 먹힐 만한 닭이 한 입에 먹힐 만한 닭을 찾는 것보다 닭을 한 입에 먹을 만한 애를 찾는 게 나아. 그게 더 현명해. 똘킹 우리 몰래 해두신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니에요. 저 처음 해봐요 지금 이거. 튜, 튜토리얼만 해보고 껐어요. 아까 방송 시작 전에 나왔는데 일, 플레이 시간 일 분이잖아. 일 분. 게임 끄고 바로 껐어. 어디 있을까? 오른쪽 구석에 뱀이 먹고 있다고? 확실해? 확실한 정보야?
야, 야야. 사료난 안 쓰냐?
<laughs>
어디 있지?
뱀이다. 뱀 이것도, 야, 이게 뱀이야? 아, 뱀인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구나.
어디 있지?
뱀. 어디 있을까? 치킨 한 마리만 찾으면 되는데. 뱃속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누구 뱃속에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벌써? 어... 누군가, 누굴까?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진짜. <laughs> 여기 악어 많다 이쪽에.
야, 정말 모르겠다. 근데 여러분 어디 방금 뭐 거기 그렇게 말하면 모르니까 내가 어디서 말하는지 설명해줄게. 잘 봐. 일 번 지역, 이 번 지역, 삼 번 지역, 사 번 지역, 오 번 지역, 육 번 지역이라 하면은 몇 번, 몇 시 방향 <laughs> 이렇게 설명해 주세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아. 왜, 왜냐면은 몰라. 그렇게 말하면은 뭐 강가에 있어요 이러면 몰라요. 일, 이, 삼, 사, 오, 육 중에서 번호로 말하고 거기서 몇 시 방향에 있는지. 육 번에 있다고? 육 번에 배가 불룩 튀어나온 뱀이 있다. 육 번 지역에서 몇 시에 있을까요? 나 못 찾겠어. 세 시, 육 번에 열두 시에 있다고? 이거? 아니! <laughs> 뭐 어린 왕자야? <laughs> 감사합니다. 야, 바로 찾네 이렇게 말하니까. 야, 금방 찾는다. 이거 훈수가 잘 먹히네. 다음 맵에 가죠. 아, 여기는 또 쉽게 나오는구나. 이것도 찾고, 찾고 나면, 어, 뭐야? 찾을 대상이 없습니다. 걷고 있는 사람의 길을 건널 수 있게 도와주세요. 뭔 소리지 그게? 이 사람? 음, 길 건널 수 있게 도와달라. 이렇게? 도와줄 게 있나 내가? 야, 그건 진짜 상상도 못했다. 근데 저기 뱃속에 들어있을 줄은. 어떻게 도와줘? 이제 여기 끊겨있는데
뭐주 실시간 더빙인가요?
어떡해요? 응? 응? 또? 추가 있네. 어, 여기서 이걸 이어준다. 이어주려면 뭐가 날아오거나 혹은 얘가 뭘 타고 가거나? 이거 안 되는데? 아, 떼, 아, 뭐야, 이거 드래그도 되네? 아, 이거 뭐야. 클릭만 한 게 아니구나. 드래그도 있구나. 다 비켜, 워이! 워이, 워이, 워이. 길이 쭉 가서, 여기도 쭉, 일로 쭉 가서, 이렇게 쭉 가면 되겠다. 이제 기다려주시다, 한번. 야, 근데 이게 되게 섬세하다, 근데 진짜. 어떻게 이렇게 다, 이걸 넣어놓을 생각을 하냐, 근데. 진짜 신기하다. 앞으로 제가 좀 못 찾는 거 있으면은 아까 그런 식으로 또 부탁을 드릴게요. 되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네요. 여러분들이 어디 있어요 하면은 사실 못 찾아. 어디 있다고 말해줘도 내가 보는 시간이랑 여러분들 채팅 치는 시간이랑 delay가 다르기 때문에 보는 시간이랑. 음, 간다 이제. 이거 어린애들에도 좋을 것 같은데 집, 집중력 이거 꼬마애들 되게 잘할 것 같은데 막 초등학생 이런 애들. 텐트를 가져라. 다 모았지롱. 다 모았어 저기.
뭐, 뭐, 벌써 찾았어, 뭐야? 손이 더러워진 못된 말썽꾸러기들은 재빨리 모닥불로 돌아왔습니다. 엘라는 머리도 절대 못 찾을걸? 엘라가 여기 있네. 자고 있는데요? 에어매트를 시험해보고 있대. 에어매트가 뭘까?
자꾸 똘킹님이 말하는 거 같아.
<laughs> 아이 뭐야, 너 왜 찾았어? 누구야 너? 빨리 누군가 자기를. 어, 고맙, 야 고맙냐 내가? 바로 찾아줬잖아. 고마워해. 엘라 여기 있고 숨어 있었고요. 이 기타는 그녀와 정말 진지한 나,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초대형? <laughs> 초대형 캠핑장으로 출발! 으아! <laughs> 야 이제 야 줌 땡겨도 이제 안 들어와 화면에. 야 조졌다. 이거 일, 이, 삼 번도 안 먹히는 거 아니야 이제? 이게 여기 뭐 일 번, 이 번, 야, 몇 번까지 해야 되냐 이거 막 십육 번까지 가겠는데 이러다가. 아 초대형 캠핑장 미친. 와 집에 좀 처박혀 있어요. 왜? 하, 일단 쭉 보자. 한번 얘네를 쭉 봐야 돼. 얘네가 먼저 눈에 익어야지. 피카츄도 있다. 피카츄. <laughs> 주베도 있네. 얘네를 먼저 읽어봐. 바나나랑 송로버섯, 멧돼지에게 발견된 먹힐참입니다. 멧돼지를 찾으면 되겠죠 그러면? 검은 토끼는 다른 친구들과 토끼굴에 숨어 가져온 공부를 싣고 있습니다. 동, 동굴에 숨어서. 나 토끼굴에 숨어서 차를 낚아찼고, 그럼 차 쪽에 있겠지 그러면? 차 옥상 같은 데 있지 않을까? 차를 낚아탔고 탈출 계획도 없습니다. 트, 트렁크에 있겠네 그러면. <laughs> 여기 있는 차가 아닌가? <laughs> 존나 귀엽다. <laughs> 소리 들으면 웃음 나와. 개 귀엽네.
링링돌 믹믹미 으응 녹녹녹 띵띵.
<laughs> 이거 엑스표도 있구나. 여기도, 여기도 있구나. 자, 또 볼까요? 여기 앞에부터 보자 한번. 양봉, 양봉꾼 메리는 벌들에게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꿀 좀 훔치지 마세요. 어, 맵도 한번 쭉 둘러볼까 한번? 여기 벌이다.
녹음하시고 얼마 받으셨나요?
<laughs> 개당 오백 원이요. 근데 되게 귀엽다. 근데 소리가. 양봉꾼이면 이쪽에 있을 것 같더니 여기, 여기가 벌집인 것 같은데 얘, 얘인가 아니야. 얘다. 찾았다. 마이는 나비, 나비를 잡을 때마다 놓아줍니다. 그래서 주변 나비가 아직도 엄청 많아요. 이렇게 힌트를 주네요. 이게 항상 이 힌트를 잘 읽어보고 거길 따라가면은 여기 있다 나비. 나무꾼 플렉은 그의 대장의 대망의 도전에 직면하였습니다. 어? 나무꾼이면 나무인데 대망의 도전이면 나무가 크겠지 그러면. 찾았다.
대망의 도전이잖아. 나무가 졸라 크겠지 그러면. 대빵 큰 나무를 찾아. 이건가? 아니야. 어떻게 생겼어? 나무꾼. 이건가? 어, 아니야. 나무꾼 flag 어딨니? 나무가 그렇게 큰 나무는 없는데. 얘다. 찾았다. 잘 찾네. 멋쟁이 제시에게도 오늘도 햇볕은 너무 따갑습니다. 보면은 누워있는데 햇볕이 <laughs> 야, 나 존나 잘하는데? 이거 켜나 오늘 할까 오늘 이거? 이렇게 잘해? 차 트렁크 건드렸다고요 내가? 기억 안 나는데? <laughs> 어디 말하는 거야? 몰라. 즙즙. 이게 사람은 좀 찾기 쉬운데 물건이야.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를. 과일 바구니 안에 놓여 있습니다. 어? 어, 어, 토끼다! 아, 이런 게 또 여러 개 있나 보다. 어, 미쳤다. 일단은 피카차.
피카츄.
피카츄 목소리가 왜 이래? <laughs> 피카츄님? 포켓몬 고로 너무 오래 걸어 다니셨나? 굉장히 늙으셨네. 미친, 겨우 미친놈들로부터 아마 지우 일장일 거예요. 도망쳐 나왔습니다. 생각해보니 하필이면 텐트를 캠핑장에서 유일하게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 쳤던 게 원인이었군요. 뭔 소리야. 하필이면 텐트를 캠핑장에서 유일하게 와이파이가 되는 곳에 쳤던 게 원인이다. 유일하게 와이파이가 되는 곳, 여기 와이파이다. 근데 여기 쳤, 쳤던 게 원인인데 도망쳐 나왔다잖아. 여기 있다. 여기 있네? 근처에 있네? 도망 멀리 있을 줄 알았는데. 어? 아, 다음 지역 해제. 머무르기. 입안 허락도 없이 차를, 아, 약간 개구나. 아까 전에, 아까 전에 여러분들이 내가 차 트렁크 건드렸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는 기억이 안 나거든요. 어, 토끼 찾았다. 나이스. <laughs> 난 기억이 없거든. 어, 찾았다. 뭐야? <laughs> 잘 찾아. 아, 아, 얘 트렁크가 아니, 트렁크가 이거 뭐야? 이 새끼 남의 차에 위에서 자고 있어. <laughs> 거북이 라파엘과 햇빛 아래 모래를 마-, 몸을 말립니다. 제가 거북이를 키워봤는데 거북이는 보통 호숫가에 있고 바위 위에서 몸을 말려요. 제가 거북이를 키워봤거든요. 고로 호수 근처에 있겠죠. 그 지금 누워있어요, 이 새끼 이거. 어, 거북이가 햇빛 아래 몸을 말립니다.
몸을 말린다라. 햇빛 아래 몸을 말려봤자 그래봤자 물가에 있을 거라고. 이쪽을 좀 안 봤거든요. 이쪽에 지금 왼쪽 위에 부분은 지금 찾은 게 내가 별로 없어. 야, 근데 자꾸 이 사람 이거 어떻게 찾냐 도대체? 톱밥파리를 무척이나 좋아합니다. 과일 바구니 안에 멧돼지. 멧돼지부터 한번 찾아볼까? 이게 하나 정해놓고 찾는 게 괜찮을 것 같아. 그러다가 눈에 가, 눈이 가면은 그걸 찾는 게 맞는 것 같고. 훈수는 웬만하면 하지 마요. 많이 말해봤자 잘 몰라. 어? 어 뭐야. 아유. 많이 말해 잘 몰라 어차피. 그리고 지금 내 눈은 지금 채팅창이 아니라 이거 보느라 바빠. 여기서 지금 눈알 굴리느라 바빠. 어, 여기 가볼까? 안 되네. 토끼굴은 아까 봤고 토끼 이미 찾았어. 어, 과일 바구니. 와, 이거 진짜 극악이다. 야, 과일 바구니 찾기도 힘든데. 어, 바, 바, 나비가 좀 많, 이거 나비 아니야? 이거 파리 쪽 있다 했는데. 거미. 다 열어. 와, 이거 쓸데없는 거 졸라 많이 만들어놨어. <laughs> 어, 멧돼지다. 아! <laughs> 찾았다. 어, 기분 개 좋아. <laughs> 오, 오, <laughs> 기분 개 상쾌해. 찾는 순간. 과일 바구니. <laughs> 어? 아, 뭐야. 잘못 넘어, 잘못 눌렀다. 넘어가 버렸어. 안 돼. 아니, 다 못 찾았단 말이야. 뭐지? 그냥 넘어가 버렸네? 어떻게 해? 메뉴. 아, 갈 수 있다. 아, 숲속 내륙 도시 공장이 있구나, 총. 내가 지금 이거 한 거지. 아, 여기 맞네, 맞네. 다 찾았고, 맞네. 다행이다. 다시, 다시 올 수 있구나. 어... 거북이 라파엘로. 라파엘로가 그거 아닌가? 닌자 거북이 나오는 거북이? 피카츄가 생긴 거 하나 더 있고. 야, 이 검은색과 흰 색깔만으로도 이거, 어? 이 모든 걸 다 표현을 하네. 근데 신기하게.
톱밥파리부터 찾아보자. 일단은 고, 시야를 좀 넓혀서 용의 눈으로 보아라. 돌아다니면서 파리를, 톱밥파리가 있을, 여기 거미줄 있다. 지렸구요. <laughs> 지렸구요. 과일 바구니. 과일 바구니는 사람들 근처에 있겠죠, 아무래도? 이런 텐트 안에 있을 수도 있고. 이건가? 아, 아니야. 과일 바구니는 사람 많은, 여긴 화장실인 것 같고. 어? 에? 어디? 에? 아니네. 과일 바구니! 나이스! <laughs> 오, 좋아, 좋아. 아, 잘 찾으니까 너무 재밌다. 라파엘로 이 새끼가 안 보이네, 이거. 호숫가 있다. 라파엘로 어딨어? 거북이가 멀리 가봤자 물가란 말이야. 응? 햇볕에 몸을 말리려면 그래도 숨어있진 않을 거야. 이렇게 막 나무를 풀숲을 뒤져야 되진 않을 거야. 나무 몸을 말리고 있으니까 햇빛 아래서. 이렇게 숨어있을 것 같진 않다고. 어, 거기 또 호숫가 또 있다. 호숫가, 호숫가, 호숫가. 라파엘로 어딨니? 있다! 찾았다! 오! 전부 찾았습니다. 수학 좀 해볼까?